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오브제, 유튜브계의 출퇴근을 걸어다니는 뚜벅이로서 정말 아침부터 홀딱 젖어버린 퇴근남 유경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출근하자마자 퇴근하고 싶습니다. 왜? 한잔하고 싶네요. 날씨가 한잔하고 싶게 만드네요. 와, 천만 다행이다 이거. 와, 와, 비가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아, 다행히 제가 도착하고 나서 비가 많이 온다는 것. 집에 갈 때 어떻게 가노? <laughs> 아침에 루틴 모닝 믹싱 커피 한 잔 마셔줘야 되는데요. 그러나 제 몸뚱아리, 제 자신의 유산균, 헬리코박터균을 위해서 요구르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을 건강하게 짠. 야. <laughs> 드디어 오늘의 모든 업무를 끝냈습니다. 살짝 피곤한 감은 있는데 그래도 기분 최고네요. 그토록 학수고대하고 기다렸던 우리들의 회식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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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죠? 자, 아, 우후. 오늘 뭐 거추장스럽게 시간 끌고 각종 미사 어구 붙이면서 세팅을 소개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은 기름쟁이들 수시로 시시때때로 목구멍에 기름기 채워줘야 됩니다. 오늘 자신 있는 안주 대패 삼겹살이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대패 한 볼때기 올려놓고 야채도 같이 무줘야 맛있거든. 대충 막 흐르는 물에 한 번만 헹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야채. 자, 어떤 이단식. 그러면서 이 대패 삼겹살에 가장 어울리는 소스는 무엇이냐? 당연히 소금과 후추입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어요. 그냥 정점 그 자체. 과감성 있게 소금 투여해주고 후추. 이 후추 맛이 상당하거든요. 대패 삼겹살에는. 인덕션에서 올라오는 열기만으로도 거의 사우나 부럽지 않은 꿉꿉한 더위. 시원하게 맥주 한잔 땡겨봅시다. 짠! 짠! 아, 맥주 한 모금 마시고 소주 한 잔 마시고, 이것이 진정한 소맥 아니겠습니까? 차스! 짠! 이 대패는 속도인데 말이죠. 어, 생각보다 왜 빨리 안 익는다. 구석탱이에 얄팍하게 이거 팽이버섯, 이거 맛있거든요. 이게 기가 막힌 거라. 당연히 이 버섯도 양념을 해줘야 됩니다. 나트륨 싹 넣어주고 쭉쭉 뿜어져 나오는 대패 삼겹살 기름에 버섯을 잘 튀겨줍시다. 대패 삼겹살 치고 왜 이리 오래 걸리노? 다른 것도 준비하겠습니다. 자, 가만히 놀고 있으면 안 되고 드레싱 또 하나 만들어줘야죠. 고기랑 또 베지터블 같이 먹어줘야 되거든요. 드레싱 하나 만들어 봐야죠. 참소스, 고춧가루, 전구지, 또 삼겹살 한번 디비주고, 에? 땡초, 여기에 양파. 이 드레싱이야말로 진정한 고기를 먹기 위한 준비물이죠. 오늘 돼지고기 일 킬로그램 이상 먹어치우겠다 이러면 드레싱 필수입니다. 고기 맛 느끼할 때 좀 리셋 시켜줘야 되거든요.
와, 진짜 미쳤다 이거 드레싱. 음. 야, 근데 고기는 언제 익노? 대패 삼겹살 속도가 생명인데 이거 뭐야? 뭐지? 아, 대패 삼겹살 진짜 한번 먹어보겠다고 목이 빠집니다. 목이 빠져. 와, 일을 일이가 자리 좀 마련해 주시고 여기에 마늘 요거 못 참거든요. 남성의 상징 아닙니까? 남성 호르몬 가득 채워가지고, 예, 쓸데없다. 아니, 뭐가 이상해. 이거 대패 삼겹이 아니고 이 가루 삼겹입니까? 대패 삼겹살은 오래 걸릴 것 같고 오히려 이 팽이버섯부터 베지터블 드레싱에 살짝 합류해서 소맥 준비해 주시고 소맥 한 잔 마시면서 아, 요때 팽이버섯 들어가죠. 음, 오십 퍼센트는 고기 맛 나고 삼십 퍼센트는 국수 맛 나고 이십 퍼센트는 버섯 맛 나고. 아, 이 나이 버섯이 너무 좋아. 이게 연속기. 음, 아주 예전부터 느끼는 건데 요 팽이버섯하고 전구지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기가 막힌다 이거. 음, 말 나온 김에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먹을 때 됐어. 이 버섯한테 밀린다 솔직하게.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째마리가 안 되는데. 와, 한잔 준비하고. 고기가 묻혀버리네요. 짠. 와, 아니 색깔, 냄새, 식감, 맛, 와, 어느 것 하나 빠지지가 않습니다. 아주 너무 좋다. 자, 아, 깻잎, 상추, 이거 뭐지? 이거 치커리가? 치커리? 요거 하여튼 야무진 거. 꼬불탱이 싹 얹어가지고 싹. 어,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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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세 개.
어, 참고로 저는 예, 아주 작동이 어, 원활합니다. 작동 잘 됩니다. 유압 작동. 단백질 위주로. 하루 종일 일하고 지쳐버린 몸뚱아리에 각종 비타민 풍부한 야채 쌈과 단백질 가득한 대패 삼겹 밀어 넣어주고, 거기에 남성 전문 케어 식품 맨을 바삭하게 택 쳐주면서 이거다 전. 아, 형님, 그렇게 술 드시다가 건강 망칩니다. 험한 일 하면서 그렇게 술을 자주 마시나요? 어, 이런 질문들 많이 받았습니다. 엄청 저명하신 박문호 박사님이라고 계세요. 엄청 똑똑하신 분이야. 머릿속에 그냥 모르는 것 빼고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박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정신을 깨워주셨어요. 박사님께서도 저속 노화를 위해서 그동안 너무나 사랑하는 칼국수를 수년간 안 먹었대. 왜? 밀가루는 몸에 안 좋으니까. 그러나 그 칼국수를 먹고 싶은 그 마음을 억누르렀던 수년간의 스트레스가 그냥 오히려 내가 칼국수 먹는 게 낫다는 거야. 소화가 안 되더라도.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고 수명을 더 짧게 만들 수도 있다는 그런 것들이 최근 들어서 많이 발생한다 그럽니다. 제 주변에만 보더라도 저희 할아버지 구십칠 세신데 아직까지 건강하십니다. 가만히 관찰해 보면은요, 본인께서 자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은 다 하시면서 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우리 같은 기름쟁이들, 월급쟁이들, 노동자들, 사십 대 유부남들 어떻습니까? 극한의 스트레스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스트레스 이거 시원한 거 이거 링겔 하나 마시면서 스트레스 지워버리는 거죠. 하고 싶은 것을 수십 년, 아니 죽을 때까지 참으면서 얻어지는 게 뭡니까? 어떤 영광을 누릴 건데? 한번 사는 인생. 어? 아, 하고 싶은 거는 좀 하면서 삽시다. 아닐 수도 있고요. 소소한 의견 한번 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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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채랑 같이 먹으니까 이거 와, 느끼함도 없고 기가 막히네. 이쯤 되면 탄수화물 생각납니다. 들어가죠. 진짜 맛있습니다. 와, 이 밥하고 먹으니까 미쳤네 이게. 와, 소맥 한 잔. 마지막 소맥일 것 같습니다. 짠.
아, 가루 삼겹살을 밥에 잘 태워주고 소스. 야, 이거를 뭐 어떻게 먹을 방법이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난다. 인도식 스타일로 이래가 이래가 이래가. 와, 어떤 이단식. 오늘의 레시피 완성시킬게요. 자, 양념소스 부어주시고 여기에 가루삼겹, 정력 강화제, 마늘 살짝 살짝 섞이게만 위치 이동 시켜주시고 이렇게 인도식 스타일로 이렇게. 아, 보기에 좋지는 않은데 이거 맛이 기가 막히네요. 와, 이거 젓가락 쓰면 안 돼요. 와, 왜 인도 사람이 손을 먹는지 알겠다. 이 손맛이 있네 이게. 음. 이, 아, 이 손맛이 있다. 하루 종일 기계 잡고 일하면서 손에 묻어 있던 기름때 삼겹살과 만나면서 짭짜무리하게 얼버무려지면서 인도식 푸드 스타일 만나버리니까 와, 이 맛이 나네. 야, 손으로 먹는 거 더 맛있노. 아, 진짜 레전드. 와, 깔끔한 척 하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호모 사피엔스 역사상 젓가락과 숟가락으로 먹은 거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동안은 우리가 손으로 다 먹었다는 거거든. 와, 이 손맛 손맛 하더만은 이게 손맛이 있었다. 전쟁터네요. <laughs> 저는 오늘 여기서 끝낼 생각이 없습니다. 더 달려보시죠. 불 올려주고 여기에 육수 부어주시고 양념장, 순두부, 부산 대표 돌고래집, 아, 부산 대표 돌고래가 아니고 부산 순두부집 돌고래의 아성을 넘어서 보겠습니다. 땡초. 와, 비주얼부터가 심각하다 이거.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어. 와, 계란 하나 탁 깨주면 진짜 레전드인데. 대패 삼겹 순두부찌개 어느 정도의 감동이 있을지 살짝 밑간만 한번 보겠습니다. 연속기 한 입 더.
야, 이, 당신이 만약에 한국인이라면 이걸 먹고 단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호불호라도 있다면 이민 가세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에 살면 안 돼. 가야 돼. 밖에 나가야 돼. 와, 최고인다 이거. 한잔 합시다. 짠. 진짜 오늘 회식 중에 지금이 제일 맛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팩트예요. 그리고 너무나 다행스러운 거는 지금이 아마 영상 후반부일 겁니다. 영상 후반부까지 영상을 챙겨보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재밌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근남 나이 이십사 세 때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호주로 날아갑니다. 그러면서 낮에는 영어 학원, 저녁에는 한식당, 그 중에서도 순두부집을 운영하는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됩니다. 어떤 speaking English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주방에서 설거지를 했었습니다. 저의 부사수로 저보다 나이가 어린 female, girl이죠, 걸. 제 부사수로 오게 됩니다. <laughs> 벌써 재밌죠? 부산의 상남자답게 제 부사수를 열심히 일을 가르쳤습니다. 그 어떠한 사심 없이 동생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것을 잘하려면은 이렇게 하고 열심히 해라. 우리가 비록 객지에 나와 있지만 열심히 살아야 된다. 많은 조언을 해줬고요. 그러던 와중 회식을 하게 됐습니다. 일 차는 순두부 식당에서 음, 분위기 좋게 회식을 했고요. 이 차는 이제 시드니 시티에 있는 번화가에 가서 이제 거기는 거의 한국이랑 똑같다 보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회식이 마무리되어 갈 때쯤 그 친구가 저에게 느닷없이 어떤 벼락같이 폭풍 고백을 해버리더라고요. 잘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친구의 음, 안목을 존중하면서 안목이 참 대단하다, 어, 사람 볼 줄 안다, 이렇게 말씀 곁들이면서 그때 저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친구를 밀어냈습니다.
친구야, 그러면 안 된다. 같이 일하는 입장에서 나는 조만간에 다시 한국에 가게 될 것이고, 우리 관계가 좀 복잡해지면은 음, 좀 쉽지 않을 수 있다. 너가 굉장히 많이 취해 있는 것 같다. 아, 부디 자고 일어나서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자꾸나. 다음날 출근했어요? 그 친구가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오빠, 어제 제가 실수를 하지 않았나요? 내가 봤을 때 이 친구의 눈빛을 봤을 때 아, 분명한 것은 어제 일을 기억하고 있더라고. 용기에 대한 후회와 아, 혹시라도 거절을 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 그 친구의 마음이 읽어져 가지고 그 친구를 최대한 존중하면서 어, 어제 아무 일도 없었다. 어, 나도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 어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너무 고맙다. 앞으로도 같이 열심히 일하자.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저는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어하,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제가 뭐 어떤 여성분들에 의해서 고백을 받았고 대시를 받았다 이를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고, 어떤 그 이십 대 때의 그런 순수했던 마음, 순수했던 시절, 그것을 다시 한번 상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지금은요, 모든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고 계산기를 두들겨 버리니까 이게 인생이 재미가 없어져 버렸어. 아, 단순히 좋으면 좋다, 싫은 것은 싫다 말할 수 있었던 그 순수했던 시절을 얘기해보고자 얘기를 꺼냈는데, 이건 뭐 좀 약간 이상하게 돼버렸어? 자, 마지막 한 잔입니다. 인생의 진리를 찾아가고 인생의 어떤 느낌표들을 찾기 위한 저의 여정은 계속되니까요. 앞으로도 제 채널 같이 영원히 함께 해 주십시오. 좀 더 재미있는 썰과 재미난 사건들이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 인생은 흘러가고 있고 여러분들의 인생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들이, 사건, 사고가 벌어지겠지. 같이 하자고. 우리 집사람한테 혼나기 전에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좀 더 하이 텐션, 좀 더 즐겁고 여러분들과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